포드 몬데오 차량입니다. 이 차주분이 냉각수가 다 새버려 가지고 어 그래서 일단은 갖고 오셨는데, 아 보니까 서모스탯이 예, 누유수가 되었어요. 그런데 여기 보면 냉각수 보조 탱크에 어, 지금 작업을 다 한 거, 서모스탯 교환을 해놓고 작업을 마쳐 보니까 시동도 잘 안되고 여기에 있는 어, 배기가스가 여기 에, 냉각수 보조 탱크 저쪽으로 뚜껑을 열어 놓으니까 저렇게 배기가스가 저쪽으로 나옵니다. 이건 다시 말하면 과열이 돼 가지고 엔진 헤드가 나갔다는 거예요. 에, 헤드 가스켓이 터져버려서 그쪽으로 어, 새는 겁니다. 아, 이렇게 과열되고 냉각수가 없고 이러면은 차량을 운행하지 말아야 되는데, 에, 운행을 했기 때문에 에, 저런 현상이 나타나고요. 어, 그리고 이 차는 어, 냉각수가 지금 뭐, 어, 새서 이 서모스탯, 에, 서모스탯 하우징 여기 뭐 서모스탯 아세이 이쪽으로 이제 냉각수가 새가지고 어, 이렇게 입고된 차량인데, 이 서모스탯을 교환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뭐 냉각수 새는 데는 없지만 어, 그래도 이 차적인 문제가 지금 발생한 그런 차량입니다. 예, 이거는 헤드 나가서 어, 헤드 가스켓에 에, 배기가스가 압축 압력이 새는 겁니다. 새고 배기가스가 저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거는 뭐 엔진 내려가서 헤드 다시 교환해야 됩니다. 방법이 없어요. 어, <laughs> 여기 폴리텍카 정비센터입니다. 어, 차량을 정비하다 보면 또 이런 문제가 또 발생을 합니다. 아, 그래서 이 고객님하고 이런저런 것들을 이제 물어봤습니다만, 아, 정확히 제대로 잘 말씀을 해 주셔야 되는데, 에, 그냥 누수만 생각하고 서모스탯 누수만 생각하고 어, 없다 뭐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주행을 계속 한 했는지 모르겠, 모르겠습니다만, 어, 예, 이렇게 그러니까 엔진에 아이고 너무 많이 솟아오르네요. 아, 여기서 일단 촬영을 끝내고 시동부터 꺼야겠습니다.